이렇게 말하고 보니까 제가 좀 변태 같긴 하네요.
밥 주문하고 나서 또 하는 거고, 밥, 밥이 와. 밥이 먹어. 밥 다 먹었어. 씻기 전에 또 하는 거고. <laughs> 그럼 먹고 이제 힘드니까 씻으러 들어가. 씻다가 또 해.
그러니까 순수하고 귀여운 걸 더럽히는 재미가 있었겠죠. <laughs>
입에 정액을 받는 것도 좋아하기도 하고 먹는 것도 정말 좋아해가지고
자, 이번 주제는 사랑하는 연인을 위해서 난 이런 것까지 해봤다 가 주제입니다.
하, 저는 밥까지 차려줘 봤어요.
아니, 성격일 거예요.
네. <laughs>
자, 그러면 이슬 씨는 사랑하는 연인을 위해서 이것까지 해줘봤다 싶은 거 있어요?
여자인 친구들이랑 얘기를 하다 보면 막 나는 삿가시가 너무 싫은데 남자친구가 삿가시를 계속 해달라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뭐 입사 받는 거 너무 싫은데 그거 계속 받아달라고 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저는 섹스할 때 가리는 거가 정말 딱히 없어가지고 이것까지 해줘봤다 하는 건 없어요. 뭐 입사도 제가 해달라고 하고 뭐 삿가시도 제가 달려들어서 먼저 하고 그 똥 응보를 빨아달라고 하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아가지고 저는 그냥 웬만하면 다 오케이 하고 하는 편이에요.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코스튬? 이런 거는 한번 원해가지고 이벤트로 한번 해줬던 것 같아요. 근데 그거 생각보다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코스프레는 뭐 입어주셨어요?
저는 교복 입었어요. 그 친구가 약간 순수하고 귀여운 거를 좀 좋아하는 친구였어가지고 약간 교복 입고 음, 했는데 어우, 야, 그 친구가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그럴 줄 알았으면 빨리 입을 걸 그랬어요. 그냥 순수하고 귀여운 걸 더럽히는 재미가 있었겠죠. <laughs>
뭐 특별한 날은 아니었지만 이 친구랑 만난 지 그렇게 오래 되지도 않았을 때이기도 하고 이제 이 친구가 그거에 눈을 뜬 지 얼마 안 된 일이기도 해서 걔가 말하길 로망이 있대. 자기는 야동을 보면서 이제 관계를 하기 전에 여자가 이제 자기의 소중이를 애무해줬으면 하는 그런 게 로망 중에 하나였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그거를 내가 몸소 실천해줬지. 뭐 한 번은 아니고 세네 번 연속으로 해줬던 것 같아.
그리고 입사 같은 경우에는 정말 제가 입에 정액을 받는 것도 좋아하기도 하고 먹는 것도 정말 좋아해가지고 상대방이 입사를 하고서 여기다가 뱉으라고 손을 준다든지 아니면 세면대에 같이 가서 뱉으라고 여기다 뱉으라고 한다든지 해도 제가 먹는 편이라서 몇몇 남자분들한테는 어, 너 그걸 왜 먹어? 라고 하는 거를 들은 적도 몇 번 있습니다.
아, 근데 그런 적도 있었어요. 뭐 되게 성욕이 되게 뿜뿜하신 분을 한번 만나본 적이 있는데 저는 사실 그렇게까지는 체력이 안 돼가지고 너무 힘들어하는 편이거든요. 많이 관계를 해봤자 하루에 한 두 번 정도 하면 진짜 엄청 지치는 편인데 와, 그분 진짜 정말 대단한 분이었어요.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도 제 인생에 그런 분은 다시는 없을 거고 <laughs> 한데 그분이 원해서 한 하루에 대여섯 번 정도 관계를 했었던 적이 있는데 저 그날 진짜 죽는 줄 알았거든요. 저 진짜 그분 만나면서 살이 빠지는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맛있는 걸 되게 많이 먹여주셨는데 그거 하려고 먹인 건가? 안 죽이려고? 그거는 제가 그분의 의중을 알 수가 없으니까 나중에 한번 연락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그 친구가 <laughs> 그 눈을 뜬 지 얼마 안 됐을 때였어요. 그러니까 저로 인해서 눈을 뜬 거예요. 그 나이에 이제 한 번도 못 해봤다가 저랑 해서 눈을 뜬 케이스인데 뭐만 하면은 같이 자다가 눈 떠. 눈 마주쳐. 그럼 또 하는 거고. 하다가 또 피곤해서 잠들어. 그냥 그 자리에서 진짜 스르르 잠들어. 그러다가 다시 떠. 한두 시간 뒤에 그럼 또 하는 거고. 하다가 배고파. 밥 주문해. 밥 주문하고 나서 또 하는 거고. 밥, 밥이 와. 밥이 먹어. 밥 다 먹었어. 씻기 전에 또 하는 거고. <laughs> 그럼 먹고 이제 힘드니까 씻으러 들어가. 씻다가 또 해. 그런 식으로 한 여섯 번? 일곱 번 했는데 진짜 기분이 좋고 만족스러운 걸 떠나서 아파. <laughs> 다음날 움직이지를 못해. 이게 다리가 남자들이 이제 고래를 잡았을 때 이렇게 어기서 어기들 걷잖아. 가랭이 사타구니가 아파서. 내가 그랬던 것 같아.
딜도 스트랩을 차고 본인의 이런 응꼬에 딜도를 박아달라는 사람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한번 해줘봤어요. 어, 뭐 나름대로 그 묘미가 있더라고요. 뭔가 묘한 정복감이 들기도 하고 뭔가 제 밑에서 앙앙대는 <laughs> 전남친의 모습을 생각하면은 좀, 어, 좀 귀여웠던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뭐 그런 것도 있잖아요. 코스프레.
사실 제가 코스프레 하는 것도 좋아합니다. 그래서 <laughs> 제가 먼저 찾아와서 자기야 이거 어때? 하는 편이라서 아, 이렇게 말하고 보니까 제가 좀 변태 같긴 하네요.
그러면은 남성분이 찔리시기 위해서 이런 것까지 해줘봤다 하신 거 있어요?
이제 뭐 관계를 할 때 한 번 그런 적이 있었어요. 본인이 아예 삽입을 안 할 테니까 너가 좋은 것만 얘기를 해줘라 해가지고 애모만 거의 한 1시간 넘게 했었던 것 같아요.
어, 근데 굉장하시네요.
어, 대단한, 아, 욕이 날 뻔했네. <laughs> 대단한 친구였죠. 저는 약간 좀 착한 친구들 몇 번 만나봤던 것 같아요. 아, 그 친구가 그 친구예요. 첫 경험. 첫 경험 친구.
어, 그분이 좀 매너가 좋으신 분이네, 아무래도.
네, 되게 매너가 좋았고, 그래서 그 친구 지금 뭐하고 살지?
귀를 내가 성감대라고 했는데 진짜 좋아해. 그냥 귀 애무해주는 걸 정말 좋아해서 그냥 이것만 하루 종일 한두 시간 해줬으면 좋겠어. 그래서 한번 이제 걔한테 솔직히 부끄럽잖아. 남자친구한테 나 어디 이렇게 해줘 라고 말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 나는 남자친구한테 그때 나 귀 이렇게 입으로 해달라고 <laughs> 부끄럽게 부탁을 했는데 다행히 남자친구가 옳거니 하고 받아줘가지고 아주 그냥 황홀했던 경험을 한 적이 있지. 근데 어려워. 부-, 말하기 부끄러워. 막상 당하면 좋은데.
오히려 제가 남자친구를 위해서 이런 걸 해줬다라는 것보다는 남자친구가 저를 위해 이거를 해줬다라고 하는 경우가 조금 더 있었는데 어, 제가 성욕이 한창 들끓어 오를 때 이게 남자친구가 신체적으로 힘든 시기였어요. 운동도 하고 일도 병행하면서 몸이 되게 힘들어했던 시기였는데 제가 이 들끓는 성욕을 주체할 수 없었던 거지. 그래서 서큐버스 마냥 남자친구의 정액을 하루에 일곱 번 뺀 적이 있거든요. 근데 하기 싫다고 했는데도 계속 달려들고 달려들고 그래가지고 정말 힘들어했던 남자친구 한 명 있습니다. 너무 잘 맞았어요, 그 남자친구하고는.
싫다는 사람을 일곱 번을
네.
헤어지자고 안 해?
안 해요. 제가 맛있었나 보죠?